안녕하세요. 미국 입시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딜런의 입시책의 제임스입니다. 위대한 조각가는요, 거대한 돌덩이를 보고 그 안에 숨겨진 예술 작품을 상상하지만요, 보통 사람들에게는 그냥 큰 돌로 보일 뿐이죠. 미국에만 3,000개가 넘는 4년제 대학들이 있습니다. 이 막막한 돌덩이와 같은 정보 앞에서 과연 내게 맞는 대학은 어디일지, 또는 지원을 한다면 몇 군데 대학에나 지원을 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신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미켈란젤로와 같은 그러한 예술적인 재능은 없어도요, 몇 가지 지식과 현실적인 자기평가만 있다면 누구나 완벽한 대학 리스트라고 하는 작품을 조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최고의 입시 결과를 얻으실 수 있도록 완벽한 칼리지 리스트를 만드는 모든 과정을 단계별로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요, 입시가 끝났을 때 절대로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자, 리스트 만들기를 시작하기 전에 가장 먼저 깨야 할 환상이 있습니다. 바로 세상 어딘가에 나를 위한 단 하나의 완벽한 꿈의 대학이 존재할 거라는 생각입니다. 나는 꼭 브라운에 가야 돼. 나는 꼭 버클리에 가야 돼. 나는 꼭 하버드에 가야 돼. 거기 아니면 내 인생은 끝이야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요, 여러분들이 꿈꾸는 그 학교와 비슷한 핵심 특징을 가진 대학이 수십 개는 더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이 실망스럽게 들리는 분들이 계실까요? 아, 결국 명문대학은 못 갈 테니까 자기 만족으로 정신승리하라는 말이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절대로 아닙니다. 오히려 엄청나게 좋은 소식입니다. 여러분들이 전교 1등이시던 또는 BC가 많은 학생이시던 여러분들에게 환상적인 핏을 제공할 수 있는 학교는요, 최소 40, 50개나 존재한다라는 말입니다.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들이 열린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단순히 학교의 상징색이 예뻐서 혹은 US 뉴스 랭킹이 높다는 이유만으로 특정 학교에 집착하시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물론 이런 표면적인 매력이 아예 의미가 없다라는 것은 아닙니다만 사실상 정말로 고려해야 할 것은 따로 있습니다. 우리 집의 재정 상황, 내가 하고 싶은 전공의 유무와 프로그램의 수준, 그리고 현실적인 합격 가능성, 또 졸업생들의 취업이나 대학원 진학률과 같은 실질적인 결과들을 반드시 따져보셔야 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몇 개의 대학에 지원하는 게 가장 이상적일까요? 정답은 바로 8개에서 10개 사이입니다. 이 숫자에는요, 합격 가능성에 따라서 세 가지 종류의 학교들이 건강하게 섞여져 있어야 합니다. 바로 세이프티라고 불리는 안정지원 학교들, 그리고 타겟이라고 불리는 적정 지원 대학들, 마지막으로 Reach라고 불리는 소신 또는 도전 지원 학교들이죠. 만약 지원하려고 하는 대학들이 경쟁률이 매우 치열한 상위권 대학에 몰려 있다라고 한다면요, 이 숫자를 12개 이상까지도 늘리는 것을 고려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세 가지 카테고리가 각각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골라야 하는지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SafetySchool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이 안정지원 세이프티 학교를 잘못 이해하고 있습니다. SafetySchool은요, 단순히 뭐 성적이 남는 대학 또는 보험용 대학이 절대로 아닙니다. Safety School의 조건 첫 번째는요, SafetySchool은 여러분들의 성적과 시험 점수가 그 학교의 평균 합격생보다 눈에 띄게 높은 곳이어야만 합니다. 합격 가능성이 매우 높아야죠. 그리고 두 번째, 정말 중요한 거는요, 재정적으로도 세이프티여야 한다라는 점입니다. 부모님들께서 저축이나 학자금 계좌 혹은 이자가 낮은 정부 융자 등을 통해서 학비와 기숙사비 전액을 큰 부담 없이 감당할 수 있는 곳이어야만 합니다. 여기서 명심해야 될 점이 있는데요. 아이비리그나 그에 준하는 최상위권 명문대학교는요, 절대로 SafetySchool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전교 1등의 만점에 가까운 시험 점수를 갖고 있다 하시더라도요, 합격률이 한 자릿수인 학교는 예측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 학교가요, 여러분이 진심으로 가고 싶어 하는 곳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뭐 그냥 갈 데 없으면 가지 뭐 라는 마음으로 리스트에 넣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소규모 liberal arts college의 경험을 원하신다라면 SafetySchool 역시도 규모가 작은 liberal arts college 중에서 찾으셔야지, 단순히 합격이 쉽다고 해서 뭐 거대한 주립대학을 찾는 것은 의미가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이 가고 싶은 전공 프로그램이 잘 갖춰져 있고 교수진이나 시설, 과외 활동 등 여러분들이 꿈꾸는 대학의 속성들을 상당수 공유하는 곳이어야만 합니다.
다음은 Target School입니다. 리스트의 3, 4개 정도는 이 Target School도 채우는 것이 좋습니다. 말 그대로 여러분들의 성적 프로필이 그 학교의 평균 합격생과 거의 일치하는 곳을 의미합니다. 즉, 합격 가능성을 현실적으로 50대 50 이상으로 볼 수 있는 학교들이죠. 학교 홈페이지에 공개된 Admitted Student Profile을 보시고 평균 합격생의 GPA나 SAT, ACT 점수가 내 것과 비슷하다면 Target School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요, 여기에는 아주 위험한 함정이 숨어져 있습니다. 그건 잠시 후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Reach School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Reach School을 낙타가 바늘구멍에 들어갈 확률처럼 뭐 불가능에 가까운 학교로 오해하곤 합니다. 평균적인 성적의 학생이 예일대학교에 원서를 내보내는 것 자체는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불이익이 있다든가 해가 될 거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사실상 아무런 목적도 없는 행동이죠. 여러분들의 시간과 돈은 그런 무모한 도전에 낭비하기에는 너무 소중하죠. 이상적인 reach school은요, 여러분의 성적이나 점수가 평균 합격생보다 살짝 낮은 학교입니다. 합격이 유력하지는 않지만 불가능하지도 않은 곳이죠. 여러분의 뛰어난 에세이나 추천서 혹은 특별한 재능이나 배경이 입학 사정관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라는 희망을 걸어볼 만한 곳, 그곳이 바로 진짜 reach school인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앞서 Target School에 함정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기만적인 Target School의 존재입니다. 여기 제임스라는 학생이 있습니다. SAT는 1500점이고요. GPA도 거의 만점이죠. 제임스는 터프스 대학교의 평균 합격생 SAT가 1500점이라는 것을 보고 이 학교를 Target School로 분류를 했습니다. 뭐 아주 합리적인 판단으로 보이죠. 하지만 제임스가 놓친 게 있습니다. 터프스는요, 지원자의 90%를 떨어뜨리는 경쟁률이 매우 치열한 학교라는 사실입니다. 즉, 이 대학은 제임스와 똑같은 스펙을 가진 수많은 학생들을 매년 탈락시킵니다. 이러한 최상위권 대학에서는요, 평균 수준의 완벽한 성적과 점수는요, 입학을 위한 필요 조건일 뿐이지 충분 조건이 되지를 못합니다. 입학사정관들은 뛰어난 과외 활동이나 수상 경력은 물론이고요, 뭐 운동선수인지 또는 가족 중 첫 대학 진학자인지, 기부자 자녀, 뭐 legacy 같은 학교의 필요에 맞는 학생인지 또는 지역적 다양성은 맞는지, 같은 고등학교에서 다른 지원자는 없는지 등 수많은 변수를 고려합니다. 결론적으로 터프스처럼 경쟁이 치열한 학교에서 평균 스펙을 갖췄다라는 거는요, 해볼 만한 지원자라는 자격을 얻은 것이지 합격률이 50대 50이다라는 의미는 절대로 아닙니다. 따라서 이런 학교들은요, 상향 타겟 또는 하향 reach로 분류하는 것이 더 현실적입니다. 여기에 덧붙여서요, 한국 학생들이나 아시안 학생들의 경우에는 Asian tax로 불리는 인종적 불리함으로 인해서요, 성적을 이보다 더 상향 조정해야 유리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결정적인 변수가 있습니다. 바로 전공 선택입니다. 예를 들어서 인디애나 대학교의 전체 합격률은 80%에 육박을 해서요, 비교적 뭐 들어가기 쉬워 보입니다. 뭐 이거 뭐 원서만 내면 들어가는 학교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학교 내에 켈리 경영대학의 합격률은요, 30%대에 불과하고요, 매년 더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경영학뿐만이 아니라 뭐 엔지니어링이라든지 computer science, biology 같은 인기 전공들은요, 일반 전공 지원자들과 완전히 다른 잣대로 훨씬 엄격하게 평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대학 리스트를 짤 때 반드시 대학 전체 합격률이 아닌 내가 지원할 전공의 합격률과 난이도를 별도로 조사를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선배들이 그 컬리지 리스트를 만들 때 가장 많이 저지르는 최악의 실수 두 가지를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희망사항에 근거를 해서 그 꿈의 학교를 target school로 분류를 하는 것입니다. 내 SAT는 별로고 11학년 때 성적이 살짝 떨어지기는 했지만 뭐 듀크 대학교 정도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와 같은 근거 없는 낙관론이죠. 냉정하고 정확한 자기 평가가 없다라고 한다면 결과 발표일에 남는 것은 실망뿐입니다. 두 번째로 이와는 반대로 자기 자신을 너무 과소평가하시는 것입니다. 지레 겁을 먹고 자신의 잠재력보다 훨씬 낮은 안정지원 학교들로만 리스트를 채우는 경우죠. 그 결과 학생은 더 좋은 자원과 기회를 가진 학교에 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졸업률이 낮고 기회가 적은 학교에 입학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완벽한 컬리지 리스트를 만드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의 임무는 3,000개가 넘는 돌덩이 속에서 합격 가능하고 감당 가능하며 진심으로 가고 싶은 8개에서 12개의 보석 같은 학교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현실적인 시각을 통해서 각 학교를 깊게 조사하시고 여러분의 필요와 욕구에 어떻게 부합하는지 끊임없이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조언에 따른다면요, 여러분들의 칼리지 리스트는 미켈란젤로의 다비드 상처럼요, 멋진 작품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요, 거짓된 정보로 가득 찬 혼란스러운 결과물들과 함께 입시에서 성공 가능성마저 낮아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입시에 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 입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입시 전문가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